안녕하세요. 사각사각티비의 사과입니다.
따가워 뭐야? 따가워 뭐야?
아니, 지금 동생이, 동생이 그러긴 하는데, 빨리 시작하도록 하죠. 근데 왜 안 눌러지지? 오잉! 왜 안 눌러지지? 음, 안 눌러지네요. 그러면 잠시만 기다려보세요.
그래요.
그냥 음악 게임으로 바꿔왔거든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 자, 시작할게요. 에? 아니요, 괜찮습니다. 좀 렉이 걸리네요. 아우, 렉 많이 걸린다. 그래도 제가 좋아하던 음악 게임이니까 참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완벽한 크림 게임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안 돼가지고, 이게 뭐 자꾸 안 돼가지고 완벽한 크림이 안 돼가지고 그냥 이 게임을 하기로 했어요. 이 게임 좋아하시는 분이 있나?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엄청 잘하시는, 그냥 유튜브에 올리실 정도로 잘하면 한번 해보세요. 어, 내가 아까 뭐라고 말했는지 안 돼. 어? 어, 벌써? 너무 쉽게 끝나버렸네요. 너무 오랜만에 한다. 어렸을 땐 이거 겁나 못했는데.
아니 이거
그런데 요건 쓰지 않을게요. 음,
아니 이거 해줘.
사랑을 했다? 오고. 응, 이게 뭐지? 어, 어렸을 때 했던 건데, 이거 내가 엄청 잘했던 거인데 지금 못하지만.
우와, 잘한다. 잠시만요. 광고. 광고 없이 다 좀 뒤에 만나요. 자, 광고 지났습니다. 음, 이거 그냥 뭐 먹으면서 해도 되겠는데요? 음, 음, 내가 좋아하는 노래네요. 뭔가 이름은 모르지만 좋아하는 노래예요. 손가락을 별로 안 움직여도 간편하게 할 수 있어서 좋답니다. 그리고 저희 사촌 언니가 딸기티비인데요. 딸기티비님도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근데 요즘 유튜브를 안 찍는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뭐 구독 눌러주세요. 오, 거의 다 와간다. 앞으로는 no no. 제 동생 지금 옆에서 보고 있거든요.
우와, 아유, 귀엽다.
하하하.
아.
자, 다 됐습니다.
근데 이거 해줘. 이거 해줘. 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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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
윤지야. 여기 있어요. 광고 끝나고 만나요.
아, 그래야 아니야.
자, 광고 끝나고 왔어요. 음. 이제 이걸 할 차례인데 영상 보고 만나요. 광고가 끝나긴 끝났는데 이게 광고가 안 풀렸네요. 아닌가? 음, 안 풀렸군요. 음, 내게 했던 게 팝노래였구나. 이건 또 뭘까요? 해보도록 할게요. 음.
음. 어, 어려운 것 같은데 깰 수 있을까요? 음. 길게 하지 않을 테니까 끝까지 봐주세요. 아, 이거 어렵네요. 어, 좀 연습을 이건 해야 해서 다음 영상에. 아, 이거 어렵네요. 일단은 음, 음, 더보기, 그쵸, 관심. 오, 우와, 많다. 랄, 랄. 자, 일단 이거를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광고 되게 많네요. 음, 우와, 뭘까요, 이건? 음, 이거요. 음, 음, 관심 목록 내 노래 더보기. 음, 그렇군요. 아무튼 일단은 다음에 만나요. 안녕.